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올프레시 살아있을 때 얼린 낙지는 신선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자랑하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쉽게 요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비비수산의 냉동 낙지는 신선하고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. 겨울철 건강식으로 최고이며 손질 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맛있고 영양가 높은 한 끼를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최근 수협 누리해찬 실속 낙지채 아이큐에프를 구매했습니다. 고품질의 통통한 낙지가 손질되어 있어 요리가 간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가족 모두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어 재구매할 가치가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살맛나요 탱글탱글 절단 낙지로 손질 걱정 없이 쉽게 요리하세요. 신선한 맛과 탱글한 식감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만족스러운 가성비도 장점이에요. 일 위입니다. 비비수산 냉동 낙지는 싱싱하고 부드럽습니다. 세척 후 찜이나 볶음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아이들도 좋아해요. 겨울철 건강식으로 추천합니다.